쟤 뭐야 갑자기.
뭐야 씨발. 어디 갔어 아까 우리 봤던 아저씨. 아니 왜? 오 씨발.
오 뭐야 이게. 오
거시기 커졌어. 거시기가 이상한 하얀색 뿜고 있어 거시기가.
자 보스야 나오거라. 어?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얘가 여기 있어.
아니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 더. 쭉.
한 번 더.
한 번 더. 쭉.
아! 구경하다가 쳐맞았어.
아무리 맞추면 쓸모가 없지. 맞춰. 씨발. 미안해.
<laughs> 아니 눌렀는데 열렸어.
좋아, 자뭉이의 비단열차 큰 힘을 보여줬구만.
자뭉 형이 엉덩이.
마 비켜. 좋아 친구들 가볼까?
가보자고.
가보자고.
시작의 땅 링그레이브라고 친구들.
얘는 뭐냐?
얘 뭐냐?
이제 그 뭐야 얘도 모자 쓰고 있다 뚜루짱.
쉔 모자.
요즘 모자가 유행이야?
맞지 형. 형만 모자 없어? 아 트렌드에 뒤처지는구만 뚜루짱.
얘 말이 안 걸어진다. 저긴가?
오 씨발 이 새끼 고추였잖아.
뭐야?
마음에 안 들어.
백면발이었어.
백면발이야 왜 너?
컷.
너 죽이는 거 맞냐? 자 우리가 맞이할 첫 번째 보스 과연 누구일 것인가?
배 타고 있는데요?
쟤 뭐냐?
아니 땅에서 배를 타고 있어 저 새끼.
여기 땅인데.
<laughs> 아니 미쳤다 파리형. 저거를 지금 노를 저으면서 나가고 있는 거야 땅에서?
사실 얘한테는 여기가 땅이 물이지 않았을까? 봐봐.
오, 쉣.
왜 뭐야?
오, 쉣.
야씨 처음부터 이런 애가 왜 나와?
어이 덤벼.
자 뭔가 뭉자 보여줘 보여줘.
덤벼.
이거 한번 보여줘 형님.
야 뭐냐 이거?
왜 안 맞아?
오.
맞는다 맞는다. 도망갔어.
뭐야 얘 어디로 갔어?
오이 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한테 데미지 이렇게 먹으면은 야.
오씨. 아니 이 자식 스타농으로 나를 때리려고 하잖아.
<laughs>
뭐야?
끝났어.
아니 이 자식 다굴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데 뚜루짱?
좋아.
여이.
좋았어. 역시 다굴빵 힘은 위대하군.
완벽하구만.
어이 덤벼.
싸워라! 싸워라!
자식아.
뭐야 이 자식 저항이 없잖아.
어이 어이. 자식아.
소전도체인가?
어? 너 아무것도 못하지 임마.
아니었구만.
죽여버리면 좀 아니지 않을까? 그래도 상인인데?
말 탔는데?
와!
오 지리는데? 갑자기 몽골군 옷이나 했는데 뚜루짱?
<laughs> 혼자 갑자기 왜 삼국지암?
이 개자식이.
아니 개멋지다.
저건 뭐냐?
얘는 뭐냐? <laughs> 얘 여기 있냐 왜?
뭐냐 얘는?
야 stop stop stop
선생님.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않냐?
stop stop.
오!
아니 평화롭게 해결.
우와 쟤 겁나 크다. 겁나 크다.
오 씨.
오 뭐야 저게?
아니 왜 그렇게
덤벼!
야 얘가 막 불사 막 불사 불사.
오시는 거요?
오 뭐야?
오요요요요요요요.
어이씨 이 자식 좀 위험해 보인다.
<laughs>
처리했어.
오케이 clear.
막았어.
Next next.
야.
근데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여기 게임에?
아니 모르겠어 나도 이거 처음 봐. 오 씨발.
오 뭐야 이게?
오,
오!
오 거시기
오!
야, 뭐야?
커졌어. 거시기가 이상한 하얀색을 뿜고 있어 거시기가.
오! 오! 오!
씨발 좋지 않아 이거. 이거 굉장히 좋지 않아.
너 왜 이렇게 세냐?
Oh shit, oh shit, oh shit.
또래야?
쟨 뭐야?
오 씨.
얘는 뭐냐?
아, 이거 광산에 있는 애 아니야?
아니 광산에서 형 자유를 찾았는데 이 아저씨?
아! 그니까.
아니 대교장 이제 막 자유를 찾았는데 그렇게 무참하게 찔러버리면 어떡해?
오,
뭐야, 뭐, 겁나 아파, 겁나 아파.
오씨 왜 갑자기 쎄?
야, 얘
야, 임마 너 뭐야?
뭔가 이상한 거 뿌리는데?
하하, 아무리 세봤자 맞추면 쓸모가 없지. 맞춰? 씨발, 씨발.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잘 맞추는구나.
쟤, 야, 따라가는 거 개빠르던데 방금 보니까?
몰랐네.
뭐야?
여기 뭐야 이
나 무기 왜 이래?
기사님아, 왜 여기까지
저건 또 뭐야?
오,
튀쳐나오셨어?
용의 심장 왜 또?
뭐야, 뭐 있는데?
아니 뭐야 이게?
에?
우와!
아니 이 자식 드래곤이었어 뚜루짱. 드래곤 거렁뱅이야 이 자식. 개쩐다.
얜 또 뭐야?
형, 이 자식도 드래곤일 수 있어 형. 넌 뭐냐? 정체를 밝혀라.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무것도 아니었어. 좋았어. 폭풍 언덕의 봉인 감옥으로 가보자고.
들어가 볼까?
들어가자고.
Let's go. 이제 나와라.
자, 용사여. 아, 용사 나지? 자, 보스여 나오거라. 뭐?
어? 네가 왜 여기 나와서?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얘가 여기서 왜 뭐야?
아니 잠깐만.
어이!
아니 진짜 보스가 나왔잖아. 아니 너 뭐야?
막았어!
왜?
야, 캐비가 너무 약한데 근데?
그니까.
이거 뭔가 이거 한 방 뒤질 것 같아 얘가. 봐봐.
야, 뒤져라.
아, 그거 아니네.
아니 그 정도는 버티지. 아무리 그래도 보스인데. 내가 한 대 맞아볼까?
야, 다 나와봐, 다 나와봐, 다 나와봐.
야! 와! 별로 안 아픈데?
아니, 여 피가 없는데?
제 피 보여?
그냥 살살 녹는데 형.
내가 알기로는 여기서 원래 늑대가 뚜루 떨어지거든?
맞아, 여기서 이제 쫘라륵 튀어나온다고 몬스터 자식들.
늑대 등장! 어? 어?
요즘 늑대는 이렇게 생겼나봐 형.
어?
아니 요즘 늑대는 날개도 달렸나봐.
쟤는 또 뭔데 저 늑대야?
뭐야, 이거 늑대였어?
늑대인가? 뚜루짱 늑대 해골인가봐 형 이거.
뭐야 얘. 아, 죽여야지.
이거 늑대 해골인가봐.
보고서 어떡해 임마.
<laughs> 아니 신기해서 늑대 해골이 이렇게 생겼나 하고.
<laughs>
쟤 늑대야?
<laughs> 이거 늑대꽃이야 형, 늑대꽃.
쳐다만 보고 있지 말라고. <laughs>
야, 저기 뭔가 이상한 군대가 있다 얘들아.
야, 좀
<laughs> 제가 대장인가봐 형. 존나 세 보이는 애 하나 있지.
진짜 비주얼 진짜 죽이는데 진짜로?
뭔가 세 보이긴 한다.
<laughs> 아니 수어사이드 스쿼드야 무슨? 보기에만 세 보였잖아 이 자식들. 야, 허접한 자식들.
얘 자꾸 옆돌기 하는데?
야, 여기 얘들아, 여기 라인업 이상해.
<laughs> 무시해 무시해 형.
얘는 뭐야?
다국적 기업인가봐 형.
다국적 기업이래.
<laughs>
<laughs> 야, 여기 이상해.
다국적 맞아?
여기
다국적 아니야?
어이씨 뭐야 이 자식은 여기 왜 있어?
이상해. 늑대가 왔어, 늑대가 왔어.
와 씨, 짜짜짜짜. 늑대 아까 안 나온 늑대가 왜 여기서 나와?
오, 얘 뭐야? 오, 야, 얘들아 살려줘!
미쳤네 진짜.
살려줘!
오, 저 따라온다, 따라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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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이씨 형 저 따고 달고 오지 마.
살려줘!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데려가! 어?
오케이, 아무 일도 없었다.
야!
됐어, 가.
형 혼자 어디까지 가?
갔지, 갔지. 오케이, 오케이.
오, 갔어, 갔어. 깜짝이야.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볼까?
오, 컷신 나온다.
자, 이게 누구더라?
비빠른 자여, 어리석은 야심의 불에 타.
뭐냐 저건.
왜 빛나고 있냐 저거?
너 또한 엘든링을 원하는가?
멀쩡하게 생겼는지?
으아!
그래, 싸워보자고.
쟤 뭐야
다른
뭐야
갑자기 뭐야?
얼굴이잖아.
씨발! 어디 갔어?
<laughs>
아까 우리가 봤던 아저씨.
<laughs>
아니 왜 대리를 뛰시는 거예요 선생님?
오케이, 덤벼. 내가 다 막을게
대리 게임은
야, 겁나 아파, 겁나 아파, 겁나 아파, 겁나 아파,
얘들아.
불법입니다.
겁나 아파.
내가 다 막을게. 너네가 트레이너.
아니 씨, 로레타.
아닌가, 안 아픈가? 한 대 맞아보자, 한 대 맞아보자.
피하면 돼, 피하면 돼.
아프냐?
안 아픈데?
맞을만 한데? 이 자식?
야, 맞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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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 자식.
개 때려!
들어가자!
이 자식 고작 그 정도로 우리를 잡아보겠다고.
요요요요요. 오케이, 막았어.
맞디래, 그냥 강제 개 때려, 개 때려 그냥!
어림도 없다. 정의의 이름으로 널 다구려주마.
아니 왜 아무래도 정의는 쟤인데 우리가 아니라?
야, 뒤에서 봤는데, 야, 너네 다구리 까는 거 준내 잔인한데?
조용히 해. 역사에 우리가 다구리 했다는 건 남지 않을 거라고. 용감한 용사 3명이 강력한 기사 로레타를 죽였다는 것만 남을 거라고. 알겠어? 스톤빌성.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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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우리가 이 스톤빌성을 박살내러 왔다. 그래.
야, 이거 정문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
정문 열어야 되잖아.
정문 어디로 서냐냐?
야, 이 새끼 몬스터 아니었구나.
이게 몬스터였어?
그거 정문 열어주는 애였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좋아, 이제 우리에게 정문으로 간다는 선택지는 없다.
좋아, 정문 오픈!
젠장! 열 수 있어?
열어라! 새끼들아. 안 열어준대? 어떡하죠?
제기랄. 넘어간다.
제기랄.
제기랄, 우린 또 비겁하게 이제 옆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돌아가야 된다고.
오, 나 방금 떨어질 뻔한 것 같은데?
야, 넌 좀 떨어져도 돼. 어차피 좀 덜 떨어지는데 뭐 어때?
오이, 꺼져!
야, 댕댕이 자식. 보신탕으로 만들어주마 이 자식.
좋아.
한국인의 정서를 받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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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저 뭐야? 저건 또 뭐야?
홀리 쉣! 좋았어.
얘들아, 내가 탱커를 막, 아, 야, 이거 안
오우 쉣, 오우 쉣.
내가 뒤를 돌아서 찌를게 형.
뚫리는데?
좋아, 김동원, 좋은 생각이야.
오, 나이스.
좋았어. 내가 개미를 뒤치기 했다고.
해파리, 해파리!
개쩔지. 오 쉣!
달려!
뚫자 뚫자 뚫자.
늑대!
아이, 너 왜 이렇게 빨라, 뚜루.
댕댕이.
<laughs>
아니 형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오, 사람! 오!
이거 어떻게 피해갔어?
오! 오, 이상한 놈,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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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빠르게 가자.
오, 얘들아, 나 열쇠 열었는데?
열쇠가 왜 있니?
뭐야 왜 있냐 형?
그니까. <laughs> 아니, 눌렀는데 열렸어.
좋아, 자몽이의 비상열쇠가 큰 힘을 보여줬구만.
<laughs> 자몽 형이 엉덩이 속에 아니 형.
마! 비켜! <laughs> 이 새끼, 왜 합창을 그래, 임마!
뚜루짱이랑 합체는 못 참지.
뚜루짱?
내가 안 가는 거 같아.
내가 안 가는 거였어. <laughs> 오, 옆에 조심해.
아이씨, 떨어뜨릴까요? 뭐 있는데?
아!
<laughs> 조심하라고 말하자마자 죽었어.
제기랄. 아, 너무 너무 늦게 얘기해주잖아 진짜.
옆에 구멍이 있었군. <laughs>
뭉자 뛰어!
오케이, 이쪽이 아니잖아!
오우 쉣. 내가 뭘 본 거야?
자, 뭉자 갔다 와.
가라 뭉자몬.
오케이, 가본다.
뭉자 출동! 빨리 야, 빨리 빨리 해봐. 나 아파.
다 비켜.
우리 좋지 않아. 좋아, 다 정리하고 오라고 뭉자쿤.
야, 킬비야, 얘 새끼 여기 있지 왜?
뭐야 이거?
야, 이게 뭐지?
아이, 이 덕분 또 뭐 왜 여기 있고 씨. 아, 형 나 골로 가, 형 나 골로 가.
야, 킬비야, 이 새끼가 여기 있냐고 해.
이 자식
근데
건드는 게 모르겠어. 왜 있는 거야? 건드는 게 옳은 선택일까 형 이거?
자몽이 올라오면 찔러보려고 하자.
그래. 좀 있으면 오겠지. 아까 보니까 잘 잡던데.
올라간 거였어?
뭉자 언제 와?
올라가는 중. 금방 가요.
올라오는 길 태영아 있었냐 원래? 오는 길에?
승강기 타고 올라왔는데?
<laughs> 태영아, 우리 걸어오지 않았냐?
<laughs> 계단을 올라온다는 소리였는데 왜 승강기로 올라갔을까 저 양반은.
어? 엄마 여기가 아니야?
쟤 뭐냐?
눈앞에 왜 축복이 있지?
그래.
얘는 뭐야 근데?
뭐야 형 왜 여기서 나와 씨발.
너 어디서 왔냐?
<laughs> 여기서 나와.
너 어디서 어떻게 온 거냐 일로? 뭐냐?
뭐야 씨.
나?
뭔데 진짜.
나 아주 정직하게 왔다고.
<laughs> 뭐야? 어디서 온 거야 대체?
어. 제목의 꼬드리?
Mighty dragon, thou art a true
어.
이 꼬들이 자식.
born heir. Thy strength, O kindred.
이 자식은 뭘로 바뀌었을까 뚜루짱. 한번 맞춰봐. 뭐일 것 같아요?
Deliver me unto greater heights.
나, 얘 말레니아.
야, 그건 너무 끔찍한 소리 아니냐?
나는 라다곤.
Well,
라다곤?
나는 뭐가 있지?
아니, 자뭉쿤 보스 이름 모르잖아.
사실 기억이 안 나. 나 DLC 보스가 나와줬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그래 보자고.
진짜 DLC 보스야?
예측 아니 DLC 보스잖아.
야, 진짜 DLC
뭐야 쟤?
<laughs> 진짜 아니 왜 이 자식이야?
보스잖아! 아니! 어!
야, 이 족같은 새끼.
야, 그때 그 자식이잖아, 이거!
난 얘가 제일 싫어.
이 자식 우리가 전에 잡으려고 개 생쇼했는데 3시간 동안 못 잡아서 때려친 자식이잖아.
어? 야, 근데 야, 할만한 거
차라리 이 자식을 여기서 잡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안 아픈데?
좋아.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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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때려도 별로 안 녹은 느낌이야.
야, 데미지 겁나 세게 들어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 좀 그래도 여기서 잡으니까 쉽구만 이 자식.
오케이, 끝났구만.
야, 때려야 돼.
잠만. 비켜봐.
해치었지
잠깐만, 비켜봐. 느낌이 안 좋은데 얘들아?
않은데?
이게 왜 있지?
뭐가 있어?
찌르기가 말이야.
찌르기 떴어 형?
<laughs> 또 나온다.
그래 이럴 줄 알았다.
왔어?
앞으로 두 목숨 더 남았다 이거지.
야!
돌진 돌진!
오우, 쉣.
우와씨, 아니 여기서 저 돌진을 피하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니, 근데
아, 그래도 그렇게 데미지 안 세서
아!
형한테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다행이다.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진짜 그냥 우리 맞딜할까 이 자식? 생각보다 안 아픈 것 같은데?
나 하고 있어. 맞질 하고 있어 그냥 노빠꾸로.
에이 자빡 자식 해치워주마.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쭉!
한 번 더.
한 번 더.
슝.
아! 아, 구경하다가 쳐맞았어. 한 번 더.
오만해 이놈아.
나이스.
야야야, 빨리 잡아봐. 끝내봐, 끝내봐. 찔러, 찔러, 찔러. 한 번 더, 한 번 더야.
오케이.
그렇지.
한 번 더. 찔러.
그렇지. 야,
대신가?
그렇지.
오이.
자식 운이 많이 안 좋았어.
뭐야 이건 또.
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 뭐야?
오우 이 자식 아픈데 아픈데? 3패가 있고 아프다 형.
뭐가 아파 임마. 참어. 또 온다.
얼마나 엄살이 센 거야?
쉣.
또 온.
근데 얘는 그렇게 안 아픈. 아 뭐야. 아니 안 아플 때 짜증나.
<laughs>
이 자식.
야, 진짜 우리 3패 들어갔으면 못 이겼겠다.
아니 지 혼자 때려 이 이 자식.
오케이.
Yes.
황금의 군주래. 황금의 군주. 얘들아.
얘가?
황금의 군주구나. 어쩐지 황금 종자를 주더라.
그니까.
<laughs>
이러니까 다음 보스 기대된다잉.
다음에 또 얼마나 그지 같은 자식이 나온 거야?
얘들아, 나무다.
응?
나무요? 무슨 나무요?
여기 나무 있잖아. 바닥에 나무.
그렇네. 나무네.
<laughs> 바닥에 나무 있잖아요.
<laughs> 어?
여기 바닥에.
와 나무다.
어, 그렇네?
형 내가 보기에 뭉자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
뭉자 이해 못했어 내 생각에도.
어쩔 수 없지 뭉자니까.
아니야, 내가 한번 이해를 해본 거를 얘기해볼게.
한번 얘기해봐.
그래 얘기해봐.
이 새끼가 해바라기라는 거지?
웬일로 이해했지?
방금 해바라기였어?
해바라기 아니었어?
해바라기 비슷하긴 하죠.
약간 비슷하게 생겼던데?
여기 피어있는 게 민들레니까 민들레라고 해야 되나?
아, 민들레?
민들레 아님.
그럼 뭐예요 이거?
전복의 고드리김.
아 전목의 고드름이야 이거?
아, 이게 전목이야?
<laughs>
<laughs> 아니 전목의 고드름이 좀 많네.
좋아, 가보실까나.
그니까.
가자 가자.
오픈!